지금부터 저희 책상을 소개합니다.
What's on my desk?
What's on my desk?
자, 혹시 위에 있는 책들은 어떤 건가요? 공책 같은 거.
아, 저기 맨 위부터 세 개가 있잖아요.
네네.
맨 위에 있는 거는 저게 작은 글씨지만 당발송금 and 외환수표 업무 가이드거든요. 말 그대로 하나은행 인재개발부에서 제공한 업무 가이드고, 실제로 전산 투입 방법 같은 게 잘 나와 있는 책이라서 영업점에서도 볼 수 있는 거고, 저 같은 경우에 제가 담당하는 업무다 보니까 뭐 저도 참고도 하고 아니면 제가 영업점한테 안내할 때도 저 책을 주로 보는 편입니다. 그 밑에 있는 것도 같은 맥락의 가이드고, 맨 밑에 있는 거는 그냥 제가 사용하는 공책입니다.
음.
컴퓨터를 평소에 세대 이렇게 같이 쓰는 건가요?
네, 저는 세 대 쓰고요. 본체는 두 대고 모니터가 세 대인 건데, 하나는 어, 운영 쪽, 그러니까 뭐 메신저나 포탈이나 이런 거를 보는 본체이고, 남은 한 대는 개발 업무 하는 개발 전용 본체예요.
음. 그다음에 이제 화장품이랑 비타민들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데 어, 언제 <laughs> 주로 사용하시는지.
필수. 일단 이제 용도가 다 있어요.
네.
아침에 유산균인데 오늘 좀 급히 치웠어요. 너무 지저분해가지고. <laughs> 그리고 식후에 투퍼데이 종합 비타민, 그리고 식후에 입술 생명이니까, 그리고 이제 건조하니까 립밤까지 이렇게.
음. 저기 혹시 매, 밑에 다이어리에는 주로 어떤 거 쓰시는지.
아, 저 초록색 다이어리는 하나은행에서 제공해주는 다이어리인데, 주로 저는 저기다 회의 들어갈 때 회의용으로 쓰고요.
음.
개인적인 메모는 저 옆에 있는 메모지나 공책 같은 데다가 하는 편이에요.
저 하나 더 궁금한 게 있는데, 저, 어, 계산기는 뭐예요?
네. 계산기, 계산기도 연수원 때부터 받았던 거거든요. 연수원 때 받은 건데, 어쨌든 거래를 하다 보면 저희는 모든 게 금액이 들어가는 거다 보니까 제가 혼자 계산을, 그러니까 금액을 맞춰볼 때도 있고, 뭐 문의가 들어오면 저도 확인해 볼 때도 있고, 예를 들어서 뭐 만불에 우대율 뭐 팔십 퍼센트 이러면 제가 곱해볼 때도 있고, 뭐 이런 식으로.
그럼 다음 장 넘어갈까요?
와.
텀블러를 혹시 두 개나 쓰시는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<laughs> 텀블러는 두 개를 쓰는 이유는 크게 없고요. 받아서 써놓은 건데, 뒤에 있는 보라색은 제가 회식을 하고 나면 이 차 때 카페를 꼭 가거든요. 근데 카페에서 이제 많은 금액이 나오다 보니까 사은품으로 주신 텀블러고, <laughs> 여기 앞에 있는 건 이제 스타벅스 텀블러는 어, 얼마 전에 아이스티비 본부에서 진행하는 우수직원 선정돼가지고 우수직원 사은품 받은 겁니다.
음. 오. 오.
네.
오!
그럼 혹시 선풍기를 따로 설치하신 이유가 막 냉방이 잘 안 된다거나.
아, 냉방은 되게 잘 돼요.
네.
냉방은 되게 추울 정도로 잘 되거든요. 이것도 사실 받은 거예요. 저 여기 있는 건 다 하나은행에서 받은 거라 보시면 되는데 계산기부터.
음. 그럼 저기 튀어나온 저 야구 베이스처럼 생긴 검은 색깔 키보드 옆에, 키보드 바로 옆에.
어디죠? 아, 이거요?
네, 저거는 어떤.
아, 이 똑딱거리, 아, 이렇게 버튼 누르는 거?
네네네.
저거는 제가 모니터가 세, 세 대잖아요. 그러니까 본체가 두 대인데 모니터가 세 대잖아요. 가운데 모니터는 겸용이거든요. 똑딱거리면서 전환을 시키는, 이렇게 두 대, 이렇게 두 대, 이렇게.
오.
음.
똑딱이. 어, 어, 정확한 명칭이 있는데 기억이 나질 않고 그냥 똑딱이라고 해요. <laughs> 사실 직장인들 다 아시겠지만 절대 투자를 하지 않아요. 책상에 다 은행에서 받은 텀블러, 거울, 계산기, 키보드, 마우스까지. 네.
음.
음.
저 중에서 가장 중요도가 높다고 생각, 책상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뽑자면 어떤 거를?
중요한 거
네네.
키보드. 네.
아,
일 잘하는 사람들은 마우스 안 쓴다는 얘기가 있죠. 키보드만 다다다다.
와.
제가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런 <laughs> 말이 있어요. 키보드. 키보드가 최근에 은행 측 노조, 노동조합 측에서 다 제공을 해줘가지고 전 직원 다 좋은 키보드와 마우스를 쓰고 있거든요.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